이거 안 들어간다고 했는데.
우와, 뭐야? 우와.
와우. 따따다. 일단 자, 양말.
가자. 우와.
N 양말.
양말? N 양말.
N 양말.
잠깐만. N 양말.
N 양말.
야, 발목 양말이야.
야, 잘했다, 잘했다, 야. 이거랑 근데 투피스예요.
우와, 예쁘다.
진짜 예뻐.
그래서 위에는 바지랑 매치할 수 있고.
자, 이게 하의고.
우와. 예쁘다.
자, 지선 마네킹.
음. 우와.
어, 예쁘다.
예쁘다.
어, 예쁘다.
예쁘다. 고마워.
딱히 넣어주려고 산 건 아니야.
이거 포인.
이거 이것도 샀어요, 언니 우리가.
뭐야?
딱히 넣어주려고 산 건 아니야.
아, 일부러 산 거야?
딱히 넣어주려고 산 건 아니야.
일부러 사서 붙였어요.
딱히 넣어주려고 산 건 아니야.
딱히 넣어주려고 산 건 아니야.
츤데레, 츤데레.
고마워, 잘 입을게.
양말 이십 개.
양말 거의 양말 파티인데? 나 양말 거의 양말 거의 한 달에 한 번 빨아도 되겠어.
<laughs> 예쁘죠?
<laughs> 어, 마음에 들어. 이쁘다.
내가 사고 싶은 걸로 샀어요.
어, 맞아. 그럼 됐어.
그럼 언니가 좋아할 것 같아서.
어, 그럼 됐어.
되게 심오하게
<laughs>
지선이랑 스타일 잘, 어.
고민했다고요.
고마워. 언제 나갔어? 아침에 나갔어?
네.
저희 여덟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
피곤했겠다.
<laughs>
어제 대여섯 시에 잤는데.
와. 감사합니다. 잘 입을게요. 다음에 브이앱 할 때 이거 입고 갈게.
예쁘죠?
Good.
잘 입을게.
언니가 갈색 좋아하는 거 알고 있지?
예뻐요.